Nabi's crying. You hear her crying? You're gonna cry too? Oh, that's why he is scratching.
That's why he touched. Yeah.
Hi, Baldy. You have ear infection?
너네 둘이 놀아.
They're not gonna make the sound 'cause they can't hear Banana Cha-Cha.
아, 야.
Banana Cha-Cha. Banana Cha-Cha.
아.
Abia. Appa.
안녕. 아빠 아니지, 엄마지.
Appa's over here.
절로 아빠한테 가봐. 어.
Don't take that, baby. We have your own snacks. Put it back, please. Put it where it goes. Thank you. She's waving at you, Mommy.
안녕. 이거 입자. 아이고, 아이고, 너무. 어디 가요, 어디 가요?
Okay, excellent. Okay, okay, excellent.
귀여워. 너도 해보고 싶어? 너도 이뻐지고 싶어?
Look at his hands.
어머, 가만히 있는 거 봐. 원래 진짜 싫어하는데.
어머 어머, 이거 이거 이거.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어, 이게 뭐야?
One, two, three. Oh.
아, 예쁘다.
공주도. 너네 너무 귀여워. 공주, yes. 우와. 둘이 놀아야 되는데.
응.
우와, 슈. 어, 시선 잘 봐.
애기들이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응.
Not yet.
또 이쪽으로 흔들어 그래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어?
아비, 괜찮아?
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표정, 표정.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한 명만 괜찮아.
어.
I love you.
Milk. Carrot. Rice. Eggs.
나비 발로, 아니, 에이스 발로 차야지. 나 아빠 아닌데?
Oh, good job.
먹여줘. 어, 에이스 먹여줘. 아, 서로 먹여줘, 에이스. 옳지, 잘했어요. 박수. <laughs> 나비도 에이스 먹여줘. 나비도 에이스. 아. 나비도 아니야? Brush your teeth, brush your teeth. 아기 상어 뚜루뚜뚜루 귀여운 뚜루뚜뚜루 아기 상어 뚜루뚜뚜 아기 상어. 그럼 이거 할까? 오리는 꽥꽥 오리는 꽥꽥 염소 음매 염소 음매 돼지는 꿀꿀 돼지는 꿀꿀 소는 음마 소는 음마. 어! 오리는 꽥꽥 오리는 꽥꽥 염소 음매 안녕 염소 음매 돼지는 꿀꿀 꿀꿀 보여줘. 꿀꿀. 돼지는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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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소는 음매 매. 애들이 밥을 먹을 동안 저는 홈플러스로 장을 봤던 게 지금 배송돼가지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부밥, 새송이버섯, 소세지. 두부밥이 맛있나봐. 엄청 잘 먹네. <laughs> 맛있어? 먹, 맛있게 먹고 있어. 엄마 저거 하고 올게. 오늘 원래 애기들 등원시키고 집 청소를 다 해서 진짜 깨끗했는데 애들이 하원하자마자 집이 다시 난장판이 되었습니다. 트래비스 점심 도시락 아니면은 이제 밥 뭐 반찬 없을 때 빨리 먹을 수 있는 냉동밥, 그 애들이랑 저희랑 하나씩 먹으려고 우동도 샀고 아침마다 먹고 가는 요거트 여기다가 오트밀 타가지고 먹 바나나 썰어가지고 아침에 먹고. 이제 목욕하러 갈까? 목욕? 목욕할 사람? 나비야, 나비 머리 어딨어? 머리? 나비 코?
코코코. 나비 귀, 나비 발, 나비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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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배꼽? 배가 거기 가려졌네. 나비 입, 입. 그건 코잖아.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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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나비. 두부를 코딱지 안에 넣고 있는 거예요. 코 안에. 이제 목욕하자. 나비는 먼저 씻고 나왔고 <laughs> 이제 에이스를 씻기러 가야 돼요. 가자, 에이스. 아, 엄마 힘들다. 자, 옷 벗어봐. 발 나와라, 이야! 발 나와라, 이야! 어, 발이 어디 갔지? 저희 샤워하고 올게요. 아빠? 너 얼굴에서 아빠가 보여? 샤워하고 오자, 우리. 샤워. 쿠팡에서 이거 목욕놀이 스티커 샀는데 엄청 좋아요. 애들이 목욕할 때 집중도 잘하고 이렇게 놀고 있는 동안 빨리 목욕을 시켜야 합니다. 엄마 상어 뚜루뚜뚜루 귀여운 뚜루뚜뚜. 와, 거기 아기 상어가 있네. 아기 상어 에이스가 잡았다. 뚜루뚜뚜루 오늘도 뚜루뚜뚜루 잡았다. 구석구석 구석구석 깨끗이 씻어요. 구석구석 구석구석 깨끗이 씻어요. 목도 깨끗이 씻어요. 엉덩이도 깨끗이 씻어요. 많이 잘하네 우리 아기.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잘할까요 우리 아기. 아, 아, 야, 먹지 마. 으쌰. 와. 저희는 아직 그 밴드 기저귀를 쓰고 있어요. 그 부, 부대 안에서 기저귀를 사는데 팬티는 조금 큰 애들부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밴드를 쓰고 있고 사실 많이 힘들긴 한데 애들이 너무 가만히 안 있어가지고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쓸만한 것 같아요. 안녕. 애들이 이렇게 놀 동안 저는 얼른 애들 밥 먹은 거 치워야 돼요.
집을 치우고 오겠습니다. 좀 있으면 곧 트래비스가 퇴원, 퇴원이래. 집에 오기 때, 퇴근하기 때문에 빨리 치워야 돼요.
Lovely.
Hey, it's Arum.
And Travis, we hope you liked the video today. If you did, please like, comment, and subscribe down below. See you next time. Love, love, love.